안녕하세요. 헤어닥터 영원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서 앞머리 자르다가 실수하신 적 없으셨나요? 어떨 땐 잘 잘라졌다가 어떨 땐 안 되고, 또 어떨 땐 잘 됐다가 어떨 땐 또 안 되고, 또 망쳐서 미용실 가서 다시 손보고 오신 적 없으세요? 간혹 저희 손님들은 앞머리 집에서 잘랐다고 잘못 잘라서 다시 수정하러 오시는 분도 계세요. 그것도 아주 가끔. 그럴 때는 제가 그래요. 언니, 앞머리 자르는 것도 이거 쉬운 것 같은데 참 어렵더라고요. 저도 간혹 우리 손님들 머리 앞머리 자르러 오실 때 참 어려울 때가 있어요. 손님 마음을 읽어야 하는데, 아, 조금만 잘라주세요 하는데도 그 조금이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손님, 눈썹까지 잘라줄까요? 눈 밑에까지 잘라줄까요? 어디까지 잘라줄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건 누구나 자기 머리를 몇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싶다라는 건 다 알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제 머리 가지고 한번 잘라 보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고 저 따라 한번 배워보실래요? 저와 함께. 그러면은 시술 들어갈게요. 앞머리가 잘 자르면 본전, 잘못 자르면 손해가 커요. 앞머리 잘못 잘라가지고 외출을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눈 크게 뜨시고 저 따라 해보세요. 이 앞머리 자르는 거는 특별한 공식이 있어요. 이 머리에 이렇게 제가 여기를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요. 요 머리 난 부분 여기서 앞가르마를 제가 타보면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이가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도 괜찮고, 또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은요 한 삼 센티미터 하시는 분도 있고 이 센티미터 하시는 분도 있고, 아주 조금 내리고 싶은 사람은 여기서 여기까지 일 센티미터 정도만 간격을 놓으셔도 돼요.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앞머리가 숱이 없기 때문에요 오 센티미터를 떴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갈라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통째로 자꾸 자르셔도 괜찮지만 괜히 혹시 잘못 잘라놓을 경우는 망가지잖아요. 그렇죠? 얘를요, 이게 앞으로 다 당기세요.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나란히. 그리고요 아주 살살살 다뤄야 돼요. 이거를 잡아 당기면 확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자기 머리 성질은 본인이 알잖아요. 이렇게 다운 살살 놓은 다음에요, 이게 이렇게 뭐랄까 당김이 없이 그대로 놓으세요. 그래서 살살 이렇게 멈춰 이렇게 모아 놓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머리를 어디까지 자를 거냐면 눈썹까지만 자를 거란 말이에요. 눈썹.
예, 너무 올라가도 밉고 저는 이렇게 너무 길어도 눈을 찔리기 때문에 싫더라고요. 그래서 눈 찔리긴 싫으니까 이 눈썹 약간 밑에만 자르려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요 눈 밑에 정도만 이 다운 시킨 상태에서 자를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르는 게 가장 쉬워요, 여러분. 이렇게 놓고요. 자동으로 이렇게 이걸 당기면요 머리가 쭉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한번 저 잘라 볼게요. 이렇게 놓고요. 여기서 저는 눈썹까지 자른다 그랬잖아요. 그럼 요거를 고정을 시켜야 되겠잖아요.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요. 저는 요 정도 길이를 자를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를 제가 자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잡고 다운 시킨 상태로 보이시나요, 여러분? 요거 제 머리 자른 거 보이시죠? 요게 요게 제 머리 자른 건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요 이렇게 펴놓아 보세요. 일단 이렇게 펴놓으면 머리가 이 정도가 올라갔잖아요. 이 정도 보이시죠? 이 정도로만 가위 자리가 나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이렇게 아까 다운 시킨 대로 그대로 왔잖아요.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잡으세요. 이젠 당기셔도 되고요. 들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한 바퀴 정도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가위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야채 자르는 가위도 괜찮고요. 아무 가위도, 문방구에 있는 가위도 괜찮아요. 요 꽃부분 있잖아요. 요 시청자 여러분, 요 꽃부분 요거를요 이렇게 지글지글지글지글 끝을 지글지글지글 해주세요. 일자로 자르지 말고 지글지글지글 이렇게 막 톱니바퀴 하듯이, 뭐 문방구에 있는 가위도 괜찮으세요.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자르시면 이렇게 톱니가 되잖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톱니처럼 나오잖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놓으면 가위 자리가 안 나요. 이렇게 제가 놔볼게요. 이렇게. 그럼 영원쌤 머리가 앞머리가 어떻게 잘라졌나 볼까요? 보세요. 아까는 눈이 찔렀지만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여러분? 그렇죠? 이렇게 있는 그대로. 그래서 앞머리라는 거는 있는 그대로 잘라야죠. 너무 당기거나 하면 앞머리가 너무 당겨서 잘리면 얘가요 쭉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다운 시켜 가지고 살살살살 당김이 하나도 없이 있는 상태에서요, 본인이 자르고 싶은 길이에 맞춰 가지고 거울 앞에 서 가지고요 그 길이에다 맞춰서 탁 자르세요. 그 다음에 머리를 한데 모아 가지고 들어가지고 문방구에 있는 가위도 좋고 아무 가위도 괜찮고 지글지글지글 톱니바퀴 자르듯이, 그러면 가위 자리가 없이요 이렇게 예쁘게 뱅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참 쉽죠? 이렇게 해서 실수 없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집에서 셀프 앞머리 자르기에 도전하셔가지고요 예쁜 머리 하고 다니세요. 이번 시간에는 앞머리 예쁘게 하고 잘 다니시고요. 영원쌤 공부가 참 좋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아셨죠? 그럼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